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나의 감람산 40일 집중훈련 두 번째 날입니다. 교재 맨 뒤에 있는 우리 정시기도, 또 화면에 나오는 정시기도 보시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호흡하면서 기도의 내용들을 정확히 가슴에 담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은 나의 주인, 나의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누리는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저주와 재앙에서 해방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사탄과 지옥 권세를 영원히 꺾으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에게 충만히 임재하사 나의 영혼, 마음, 생각, 육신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에게 충만히 임재하사 나의 삶, 나의 현장, 나의 산업, 나의 가는 모든 곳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주의 천군 천사를 나에게 보내사 보좌의 축복과 능력을 누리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탄과 흑암 세력을 결박하여 주시고 모든 재앙과 질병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더하시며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의 모든 삶과 만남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보좌의 축복인 7대 망대, 7대 여정, 7대 이정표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교회를 통해 전도자와 후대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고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의 기념비를 남기게 하옵소서. 나의 평생의 절대 언약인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의 증인으로 비밀결사대, Remnant 선교사, 홀리메이슨의 모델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항상 모든 시작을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 전도자의 매일 정시기도. 사실은 신자에게 일어나는 불행의 모든 문제는 여러분 무슨 문제라는 거 아시죠? 되고 안 되고 있고 없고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안 믿는 데서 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오늘 여러분이 묵상해야 될 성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한번 조용히 보세요. 정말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뭐라고 약속하셨느냐? 첫 번째, 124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묵상할 성구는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먼저 읽고 묵상하고 이 말씀이 꼭 필요한 사람에게 전달을 해보세요. 자, 124페이지에 요한일서 5장 4절 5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여러분, 여러분 없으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에게 가장 사단이 하는 짓이 뭐죠? 불신앙을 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직 믿음의 사람을 쓰십니다. 여러분이 진짜 믿음 있으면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 말씀을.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러면서 오늘 두 번째 성경 묵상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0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흔들릴 이유가 없어요. 구원의 가장 확실한 증거가 뭐냐? 요한일서 5장 10절에서 15절 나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자의 가장 중요한 키가 나와요. 열쇠가. 자, 우리 요한일서 5장 10절에서 15절 천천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모든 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여러분, 신자에게 정말 필요한 세 가지가 뭘까요? 복음, 예수 그리스도, 있는 자, 증거 가진 자, 하나님의 자녀. 두 번째 뭐예요? 그 복음을요, 믿어야 돼요. 예? 이 복음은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믿어야 돼요. 그 믿음의 증표가 뭡니까? 기도입니다. 저는 복음을 알아갈수록 기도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복음 정확히 알면 사실은 기도 정확하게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복음 제대로 모르면요, 기도도 이상합니다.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 성경 구절이 가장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 기도해 보세요. 이 성경 구절을 통해 힘을 얻고 위로받고 살아나고 회복될 사람이 누군가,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톡으로 전달하시든지 사진을 찍어 전달하시든지 여러분이 쓰고 읽고 전달하고 암송하고 잊지 마세요. 자, 세 번째, 이제 여러분이 좀 이 구원의 길에 대해서는요, 확실하게 가슴에 담아놔야 돼요. 여러분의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담기는 순간 하나님은 역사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은 어디에 두었다? 마음에 두었다. 그렇습니다. 그 말씀의 은혜로 마음을 아름답게 하는 것이 진실한 아름다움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페이지 28페이지에 이제 28페이지를 하셔야 돼요. 거기 있는 도표에 여러분이 한번 다시 성경 구절을 하나씩 하나씩 쓰셔야 됩니다. 자, 창세기 원래 인간, 창세기 1장 27절, 28절, 창세기 2장 7절, 창세기 2장 17절, 18절. 행복한 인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간, 그런 인간이 불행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쓰셔야 돼요. 뭐예요? 왜 불행에 빠졌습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원죄를 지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성경 구절에 싹 치고 적어 가셔야 됩니다. 죄인이 되었습니다. 마귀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마귀의 자녀가 되어 마귀의 종노릇하게 되었습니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따라서 공중권세자를 쫓아다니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 왜 그런가 했더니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꾸 무슨 짓을 하냐? 마음의 안식이 없어요.
점점 열심히 사는데 원하는 걸 가졌는데도 마음이 편하질 않아. 그럼 육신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육신 문제가 오는가 싶더니 미래 문제는 더 크게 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는 미래가 두렵고 죽음이 두렵습니다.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져 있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어요. 더 큰 문제는 우리 후대에게 더 큰 불행의 유산을 전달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몸부림칩니다. 종교를 만들면 아무거나 믿어보면 되지 않을까? 안 됩니다. 착하게 살면 되지 않을까? 여러분 성경 구절을 떠올려야 돼요. 이사야 64장 6절. 열심히 공부를 해서 성공의 자리에 가면 되지 않을까? 안 됩니다. 골로새서 2장 8절. 뛰어난 사람의 말을 의지하고 점쟁이들의 말을 믿어보면 될까? 미안합니다. 이 문제가 해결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시고 한 가지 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이 세 가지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고, 모든 죄에서 해방되는 대속물로 오셨고, 사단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이 그리스도를 에덴 동산 사건 이후 약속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방주로, 그리고 피 언약으로, 임마누엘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육신을 입고 오셔서 성취하셨습니다. 정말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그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증거로 예수란 이름을 가지고 요셉의 가문에서 태어나게 되셨습니다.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일을 성취하시고 인간의 참된 구주요 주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요한복음 1장 12절, 로마서 10장 9절 10절, 로마서 10장 13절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죠. 지금 언제 말입니까? 지금 요한계시록 3장 20절 내 마음의 문을 복음을 통해 두드리시고 전도자를 통해 두드리시고 잠언 27장 1절 그 시간표를 지금 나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이번 나의 감람산 40일 집중훈련은 여러분이 기도하는 전도 대상자에게 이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표가 될 줄 믿습니다. 이 구원은 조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은혜라고 합니다. 이 구원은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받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게 됩니다. 하늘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놀라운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 삼으셨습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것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응답하시겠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사단을 꺾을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천사를 통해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지키시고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이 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와 말씀과 뜻이 이루어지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럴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멸망의 자리에 있지 않고 영생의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축복, 세계복음화의 역사, 땅끝까지 증인으로 축복하실 겁니다. 여러분을 통해 모든 족속이 살아나는 제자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부터 5가지 확신을 갖기만 하면 됩니다. 왜? 약속하셨기 때문에. 오늘 읽은 성경구절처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여러분이 정말로 고백한다면 여러분은 구원이 취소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는 응답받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비밀한 일까지도 알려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반드시 진리의 길로, 승리의 길로 인도하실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 너의 범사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기는 것입니다. 그럼 인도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인정하고 자백하면 됩니다. 그럼 용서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승리할 길을 약속하셨고 정말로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이 올 때 피할 길을 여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고 로마서 8장 37절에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시선은, 우리의 삶의 방향은 그런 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절대 계획, 절대 언약, 절대 목표를 이루실 겁니다. 그게 뭡니까? 모든 족속을 살리는 것입니다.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 살리고 만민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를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후대를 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237 5천 종족까지 살리는 증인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러셔야 돼요. 여러분 여기에 빈칸이 있으면 안 돼요. 이걸 다 쓰면서 40일 동안 해보세요. 여러분의 각인, 뿌리, 체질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믿으시죠? 자, 네 번째.
구원의 길 설명한 게 있습니다. 우리는 페이지 70페이지. 거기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3분 구원의 길. 여러분, 하나님이 왜 입을 만들어 놨을까요? 고백하라고요. 귀를 왜 만들었어요? 들으라고요. 눈은요? 보라고요. 코는요? 느끼라고요. 맞잖아요. 냄새를 느끼잖아요. 네? 축농증 걸리면 못 느껴요. 그렇죠. 여러분 시선 똑바로 봐야 돼요. 바른 걸 들어요. 하나님 원하는 걸 들어야 돼요. 하나님 원하는 말을 해야 돼요. 자, 70페이지 3분 구원의 길. 천천히 같이 이번 감람산 집중훈련은 실제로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0페이지입니다. 지금 3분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1889년 9월 3일 인도의 북부 펀잡주 람풀이라는 작은 동네에서 부유한 힌두교 가정에서 태어난 썬다싱. 자살하려고 했던 그의 인생을 변화시켰던 성경 두 구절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인생은 희망이 없어서 불행한 것이 아닙니다. 인생은 소유가 부족해서 불행한 것이 아닙니다. 인생 문제에 대한 해답이 없기 때문에 불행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답을 가진 사람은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이유를 아는 사람은 이익과 손해 앞에서 타협하지 않습니다. 확실한 결론을 아는 사람은 현실 앞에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그런 인생의 당당함, 나의 인생의 참된 행복, 참된 축복, 참된 성공을 가져다주는 그 인생의 해답은 무엇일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내 인생의 창조주, 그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합니다. 그런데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마귀 사탄의 자녀가 되어 불행하게 살다가 영원한 불행인 지옥에 가게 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리스도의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마귀 사탄의 일을 멸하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마음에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참 행복을 찾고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지금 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시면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네 번째로 여러분과 함께 이제는 전도자로서 최고 응답받아야 될 777 절대망대 당연히 해야 되겠죠. 120페이지. 120페이지에 있는 전도 777 전도자의 절대망대 누린 기도 같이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보좌의 능력, 삼생명, 삼초월, 삼전무후무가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지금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속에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이 나에게 오력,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주옵소서. 지금 나에게 시공간 초월하는 흑암 권세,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기는 능력을 주옵소서. 지금 나에게 미리 보는 CVDIP 축복을 주옵소서. 지금 나에게 세 가지 뜰을 누릴 수 있는 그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지금 내 속에 임하셔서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길로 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세상을 이기고 살리는 10가지 비밀을 누리게 하옵소서. 지금 나에게 어떤 경우도 흔들리지 않는 10가지 발판이 놓이게 하옵소서. 지금 나에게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5가지 확신을 주옵소서.
지금 나에게 싸우지 않고 세상 바꾸는 9가지 흐름을 누리게 하옵소서. 평생에 누릴 답을 나에게 미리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내가 가는 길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보좌의 캠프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내가 가는 곳에 갈보리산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내가 가는 길에 감람산 언약과 미션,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지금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안디옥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시간표를 지금 누리게 하옵소서. 바울이 첫 선교지로 갔던 아시아의 모든 능력과 그 응답을 내게 주옵소서. 바울이 보았던 마게도냐의 인생 전환점을 나도 찾게 하옵소서. 이 시대의 로마도 보고 살리는 응답 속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말씀 생각나십니까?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는 믿음과 기도가 쌓여서 온다. 그렇습니다. 믿음 고백하는 사람의 삶과 불신앙 고백하는 사람의 삶의 결론은 천지차이입니다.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의 결론은 천지차이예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분명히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저를 어떻게 축복하시는지를 보시게 될 겁니다. 하나님이 망대운동 제자훈련에, 나의 감람산 40일 집중훈련에 믿음과 기도를 쌓는 여러분을 어떻게 축복하시는지 만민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이제 끝날 때 우리는 이 메시지가 끝나면 조용히 합심기도를 하는데 반드시 여러분 거기에다가요 전도 대상자 이름 붙여놓으세요. 그리고 이 메시지가 딱 다 끝나면 조용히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다 돌아보고 그 도표에 성경 구절 쓰면서도 전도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이 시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세 가지 절대계획 기도하셔야 돼요. 237 나라, 5천 종족. 나는 어떻게 살릴 것인가? 저는 지난 2월 9일 10일에 있었던 의료인 법조인 공동체 수련의 메시지를 보면서 결국은 미디어 전쟁이다. 결국은 콘텐츠 전쟁이다. 저는 확신을 합니다. 반드시 복음의 콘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합심 기도하면서 미디어 현장을 정복하고 세계 현장에 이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소식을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축복의 증거예요. 237 5천 종족. 그래서 이 나의 감람산 자료도 여러분에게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껏 쓰세요. 예, 교재를 가지고 하시는 게요, 이게 작품을 남게, 여러분 후손에게 이런 거 남겨주세요. 반드시 세 가지 뜰. 저는 감사드리는 건 강원도예요. 세 가지 뜰을 꿈꾸는 교회를 내가 못 봤어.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장로님들하고 얘기했습니다. 힘들더라도 우리가 해야 됩니다. 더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안 해도 저는 합니다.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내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그럼 난 안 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대 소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저는 그발강가에 가서 솔직히 하나님 앞에 물은 적이 있어요. 하나님, 정말 이 새성전 2700평 너무 힘듭니다. 솔직히 기도했어요. 이게요, 2751억 5천만 원 주고 샀습니다. 그 이자와 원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걸 꼭 제가 해야 됩니까? 예? 꼭 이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었는데 하나님은 제 마음에 이런 답을 주셨어요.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네가 하면 안 되겠냐. 또 한 가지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언젠간 해야 되는데 지금 하면 안 되겠냐. 저는 거기서 모든 답을 내고 제 남은 생을 여기에 걸기로 했습니다. 세 가지 뜰이 있는, 다민족이 와서 답을 얻을 수 있는 교회, 방황하는 불신자 나그네들이 와서 답을 얻는 교회, 미래가 불투명한 불안에 떨고 있는 저 후대들이 와서 답을 얻고 미래를 향해 도전할 수 있는 서밋의 길을 가는 교회. 여러분도 그런 응답 함께 누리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를 금토일 시대 성지로, 여러분의 교회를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금토일 시대의 성지로, 모든 사람이 다 올 수 있는 복음 문화의 산실로. 여러분 이거 끝나면 자리를 뜨지 마시고 여러분 그 도표 그리시고 다시 묵상하면서 정말 이 전도 대상자와 세 가지 절대 하나님의 계획을 놓고 진실하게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발걸음을 옮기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나의 감람산 40일 집중훈련을 통해 생명을 살리고 제자를 세우고 후대를 서밋으로 키우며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 237 5천 종족을 향한 나의 신앙의 기념비, 그리고 금토일 시대 복음 문화를 회복할 망대운동 제자들 머리 위에, 나의 감람산 제자들 머리 위에 섬기는 가정과 섬기는 빛의 산업과 섬기는 교회와 그리고 섬기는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